해수부 장관님께 잠깐 묻겠습니다. 9월 9일 국무회의 때 대통령께서 해양 쓰레기 관련 발언하신 내용 알고 계시죠?
예, 그렇습니다.
지난 7월에 전남 지역 폭우로 전남 앞바다가 쓰레기장이 돼버립니다. 보성, 장흥, 여수, 목포, 신안, 영광 등 연안에 1,300톤의 해양 쓰레기가 유입이 돼요. 폭우로 떠밀려온 해양 쓰레기는 지자체 수거 대상입니다. 12해리 이내 해양 쓰레기는 지자체에서 수거를 해야 되는데 이 해양 쓰레기 수거 관련한 비용이 지방 정부한테는 만만치 않은 부담이 됩니다.
그렇습니다. 예.
14년도에 전 장관한테도 전남도에서 건의를 했습니다만 이 국고보조 좀 올려주세요. 예? 지금 50% 하고 있는데 기재부와 협의해서 국고보조율 10% 70% 정도 올려줄 필요가 있고, 그다음에 전남의 해양환경 정화선이 신규로 건조하는데 이 부분 국비 지원이 될 수 있도록 검토를 해주시면 좋겠다는 말씀드립니다. 참고로 환경부는 70% 지원을 해요. 하천하고 쓰레기 수거 관련.
예. 그 의원님 말씀에 적극적으로 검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국무회의에서도 대통령께서도 해양 쓰레기 폐기물 이 문제 여러 차례 지적을 하셨고 이게 출항도 못하고 이런 문제들이 있어서 항만구역을 제외한 영해 12해리까지는 그 해당 지자체 소관으로 넘어가 있긴 합니다만 저희 해수부가 이 환경정화선 신규로 건조하는 문제라든지 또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그 국고보조 비율을 높인다든지 이런 부분들 적극적으로 검토를 해가지고 내년에는 이런 피해 때문에 어업인들이 어업활동에 지장이 없도록 저희들이 최선의 준비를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